그녀와 비슷한 나이인 중년 여성을 피실험자로 선정. 무릎 관절 부하와 연관 있는 근육을 전기 자극 장치를 통해 관찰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진행한 실험은 걷는 자세에 따라서 근육이 보행을 할 때 어떻게 다르게 활성을 하는지를 살펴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뒤쪽에 있는 대퇴 이두근, 대퇴 사두근 중에 가장 대표적인 대퇴 직근의 엉덩이의 중둔근이라는 부위에도 장비를 부착했습니다.
우선 평소 보폭의 크기를 알기 위해 일반 보행부터 측정했는데요. 그 결과 평균 57cm의 보폭이 나왔습니다. 과연 두 가지 걷기 방법은 일반 걷기보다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될까요? 우선 허벅지 앞쪽 근육 중 하나인 대퇴직근의 근육 활성도 결과입니다. 이번엔 허벅지 뒤쪽 대퇴 이두근의 활성도입니다.
오늘 실험 결과에 따른 그래프를 살펴보면 일반적인 보행을 1이라는 수치로 모두 배열을 하고요. 그 다음 그 1이라는 수치에 비해서 10cm 더 보폭을 넓게 했을 때 근활성도가 조금 더 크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로 걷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보행 그리고 10cm 더 보폭을 크게 한 보행보다 조금 더 큰 근활성도를 보였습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을 위해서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허벅지 앞과 양옆을 감싸는 근육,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이 근육이 튼튼해지면 무릎에 가해지는 체중이 골고루 분배가 돼서 무릎 통증이 감소하고 연골 손상을 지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점점 더 그녀의 무릎 건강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운동 후 친구와 함께 집에 온 그녀, 차 한 잔 대접할 모양이네요.
자, 이거 좀 마셔봐.
이건 뭔데?
아까도 마셨지?
아까 운동할 때 먹은 거?
그게 응, 마셨던 그 차야.
아, 수시로 챙겨 먹을 정도로 좋아하는 음료인가 봅니다. 대체 정체가 뭘까요?
콘드로이친이라는 건데 무릎 연골 건강에 좋다고 그래서 내가 꾸준히 마시는 거야.
콘드로이친 섭취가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요?
연골 구성 성분의 하나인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손상 예방을 돕고 항염 작용으로 염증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콘드로이친은 연골 부피의 손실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콘드로이친을 12개월 섭취한 실험군은 대조군보다 전체적으로 39%, 측면 부위의 연골은 약 70%의 부피 손실이 감소했습니다. 또한 관절염이 유도된 쥐에게 콘드로이친을 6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관절염이 있는 대조군에 비해서 연골의 부피가 잘 보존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콘드로이친을 섭취할 때 우리 연골에 잘 흡수되려면 인체와 유사한 구조여야 합니다. 특히 소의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은 사람의 콘드로이친과 유사한 구조인데요. 상어에서 추출한 것에 비해 체내 흡수 속도가 약 4배 빠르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